어, 오늘은 어, 제자가 누릴 영적 치유의 비밀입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 시간은 제목이 사람의 구성 요소. 어, 우리가 치유 사역을 한다고 할 때에 어, 먼저 알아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면 어, 치유에도 여러 분야가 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어, 영적 치유, 그리고 어, 마음 치유, 어, 생활 치유, 정신 치유, 육신 치유, 가정 치유, 아, 이런 분야들이 있는데 어, 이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어, 영적 치유지요. 그래서 어, 오늘부터는 이 영적 치유라고 하는 어, 이 제목을 중심으로 해서 어, 메시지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본론으로 첫 번째, 어, 사람의 구성 요소입니다. 우리가 영적 치유를 하려면 사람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겠지요. 어, 사람의 구성 요소는 어떻게 되어 있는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어, 여기에 보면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그래서 사람 구성 요소가 첫 번째가 영, 두 번째가 혼, 세 번째가 몸. 어, 사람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사람을 도, 사람을 도울 때에 이런 어, 사람의 구성 요소가 온전히 갖춰질 때에 우리가 바른 우리가 어, 치유를 할 수 있고 도와줄 수 있는 것이지요. 자, 그러면 이 영, 혼, 몸이 어, 살아가는 길이 뭐냐, 이것을 알아야 되겠지요. 자, 인간의 영은 무엇을 먹고 살아갑니까? 인간의 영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의 말씀, 생명의 양식 그렇게 우리가 표현하지요. 그래서 사람은 영적인 존재인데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늘 공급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어, 그것이 기준이 어디에 있냐 할 때는 예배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사는데 그 모든 말씀을 듣는 가장 중요한 기준은 예배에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예배의 중요성을 알아야 된다, 그죠? 성도가 왜 예배의 중요성을 알아야 되는가 하면 이 예배 시간이 어떤 시간이냐 하면 최고로 임마누엘을 누리는 시간이 예배 시간입니다. 그래서 어, 성도들은 어, 이 예배의 비밀, 예배 시간을 통하여서 힘을 얻는 이런 비밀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예배는 개인 예배도 있을 것이고 공적인 예배도 있, 있겠지요. 그래서 우리가 왜 정시기도에 우리가 승리해야 되느냐? 정시기도도 예배거든요. 정시기도 시간에 내가 혼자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지만은 그 시간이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임마누엘, 이 비밀을 누리는 시간이란 말이죠. 그래서 예배는, 예배 시간은 낭비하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을 낭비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배는 곧 내가 사는 길이고 내가 힘을 얻는 그 시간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광야 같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돈을 의지하기가 쉽고 사람을 의지하기가 쉽고 권력을 의지하기가 쉽거든요. 광야 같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의지한 사람들은 결국은 다 실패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 승리한 사람들은 다 누구냐? 다 예배에 승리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정말로 이 예배의 중요성을 알고 실질적으로 예배를 누려야 돼요. 그래서 사단이 어떻게 하든지 이걸 방해하잖아요. 일, 일을 막 분담하게 해가지고 예배에 참석 못하게 한다든지 여러 가지 사건을 일으켜가지고 어떻게 하든지 성도가 은혜의 자리에 오지 못하도록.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바빠가지고 예배드릴 시간이 없다. 그것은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다른 것을 줄여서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 시간을요, 여러분들이 사모해야 돼요. 그런 사람들은 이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예배의 맛을 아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신앙생활이 제대로 되어지는 것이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혼은 무엇을 먹고 사느냐? 이 혼은 지식하고 문화지요. 성경의 각주에 보면 이 혼은 목숨이라고 나와 있어요. 육신의 목숨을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세상에서는 아무리 높은 경지에 올라간다 할지라도 그것은 혼적인 수준입니다. 영의 단계까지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영의 세계는 신앙이거든요. 이 혼, 세상에서 아무리 높은 경지에 간다 할지라도 그것은 혼적인 수준이고, 다시 말해서 지식 문화란 말이죠. 그래서 지식과 철학, 다시 지식이 발전하면 철학이 되는 거예요. 아무리 철학이 깊다 할지라도 그것은 혼적인 수준이지 영과 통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을 제대로 알아야지 사람을 도와줄 때에 우리가 제대로 도와줄 수 있단 말이지요. 세상에서 아무리 혼적으로 출세하고 성공해도요, 그 사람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영의 말씀이거든요. 영적인, 영적인 이 부분이 갖춰지지 않으면요, 그건 실패 인생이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을 알 때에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내가 저 사람에게 무엇을 도와줘야 될지, 그게 마음에서부터 우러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잘 알아야지 치유 사역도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몸은 무엇입니까? 이거 음식이지요. 그래서 사람의 구성 요소는 영, 혼, 몸인데 우리가 이것을 균형 있게 우리가 갖춰줄 때에 그 사람이 삶이 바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 기능적 요소지요. 기능적 요소에는 크게 두 가지밖에 없어요. 영적인 요소하고 육적인 요소, 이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어, 고린도 후서 사 장 십팔 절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어, 영적인 것, 영혼은 눈에 안 보이지요. 사람의 영은 눈에 안 보입니다. 그런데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영원하다 그랬어요.
이 육적인 육신은 눈에 보인단 말이죠. 그런데 이것은 잠시 있는 거라 그랬어요. 잠시. 잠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나오는 것이 이제 무엇이냐 하면 가치관이 나오는 것이죠. 대부분 사람들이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눈에 보이는 육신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신자라고 할지라도 정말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요, 비록 예수 믿지만은 그 사람의 가치관은 세상 가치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가치관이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 치유 사역을 할 때에 제일, 제일 중요한 치유는 영혼 치유지요. 그 사람이 이제 구원받았으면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치유해 들어야 될 것이 이 가치관 치유입니다. 성도가 이 땅에 살아갈 때에 내가 어디서 와서 무엇을 하다가 어디로 가는지, 왜 하나님이 나를 이 시대에 이 교회에 불러주시고 이 가문에 태어나게 하셨는지 그 사실을 모른다 그러면 어떻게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습니까? 그런 것이 다 어디서 나오느냐? 영적인 가치관에서 나온단 말이죠. 우리는 어릴 때부터 어디에 익숙해져 있느냐? 세상 가치관에 익숙해져 있어요. 늘 보고 듣는 것이 전부 다 세상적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가치관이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것을, 그것이 예수 믿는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바뀝니까? 안 바뀌지. 그래서 말씀을 계속해서 우리가 전해야 되고 우리가 계속 이 말씀 운동을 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이거, 이걸, 이걸 바꾸는 사역이거든요. 성도가, 성도가 영적 가치관이 바르게 세워져야지 하나님 앞에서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 치유 사역에는 어, 이것이 꼭 필요하다는 사실. 자, 그래서 이제 어, 신약, 신약, 신약에 있어서 인간을 정의할 때 어, 인간을 이분설로 주장하, 이분, 인간이 이분설이냐 삼분설이냐 이렇게 논쟁을 많이 해요. 근데 그거 싸울 필요가 없거든요. 오늘 여러분 답을 얻으시겠죠? 기능적으로 봤을 때는 영혼과 육신, 영적인 기능과 육적인 기능 이분설이에요. 근데 우리가 요소로 봤을 때는 사람이 영, 혼, 몸 세 가지로 있단 말이죠. 그래서 삼분설. 그래서 어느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삼분설이 될 수가 있고 이분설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논쟁에 휩쓸릴 필요가 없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세 번째가 무엇입니까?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냐 이거죠.
이게 중요하단 말이지요. 로마서 팔 장 육 절에서 팔 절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여기에 보면 육신의 생각, 영의 생각 딱 둘로 나뉩니다. 사람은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동물인데 저 두 개밖에 없어요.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육신 중심의 생각은요 사망이다 했어요. 사망. 그래서 세상살이가 힘드는 겁니다. 육신 생각으로 가득 차서 사는 사람들은요 인생살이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결과가 무엇이냐? 사망이거든요. 그리고 또 육신, 육신의 생각으로 가득 찬 사람은 누구의 인도를 받는가 하면 마귀의 인도를 받습니다. 본인은 알지도 못하고 인정도 안 하겠지만은 육신의 생각으로 가득 찬 사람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마귀의 인도를 받거든요. 마귀가 어떤 존재인지 여러분들 잘 알고 있잖아요. 욕심, 살인, 거짓말쟁이. 마귀는 인간에게 복을 주는 존재가 아닙니다. 인간을 멸망시키는 존재가 마귀지. 그러니까 멸망시키는 그 마귀의 인도를 받았단 말이죠. 그러니까 사람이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그 생각을 누가 가져다 준단 말이지요? 사탄이 갖다 준단 말이죠. 생각 없이 사는 사람들도 많아요. 어, 어, 여러분들 생각을 잘 하셔야 됩니다. 내가 지금 누구의 인도를 받을 것인가? 이것이 매 순간 매 순간 우리는 이, 어, 확인하고 우리가 어, 분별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마귀의 인도를 받는 사람들 결과적으로 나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삶이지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다 저렇게 삽니다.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 세상의 대부분 사람들이 이거 중심으로 살아가지요. 근데 그 배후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는 사실은 모르죠. 여러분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육신의 생각은 누구와 원수가 되느냐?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생사화복의 주관자고 인간의 생로병사를 누가 주관하시는고 하면 하나님이 하시는데, 그 하나님과 원수되면서 살아가니까 어떻게 그 삶이 이 행복해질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불신자들은 그걸 모른단 말이죠. 내가 지금 어느 배경에서 살아가고 있는지 불신자들은 몰라요. 근데 삶은 고달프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사람들을 도와줘야 한단 말이죠. 그러면 반대로 영의 생각은 무엇이냐? 생명과 평안이라고 했어요. 육신의 생각이 사망, 사망이고 하나님과 원수된다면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이 평안은 어느 정도의 평안이냐? 죽음 앞에서도 전혀 두려워하지 않는 그 평안입니다. 사람이 줄 수 있겠습니까? 사람은 줄 수가 없어요. 오직 생명의 주인 되신 예수님만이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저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 성도는 이 평안을 누려야 돼요. 그 평안이 누구 안에 있다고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 세상에 줄 수 없는 참된 평안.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누리면요, 자동적으로 저것이 내 안에 들어오는 것이죠. 그러면 삶이 굉장히 행복해집니다. 여유가 있어지고요, 삶이 분명해지고요, 하루하루 살이가요 너무너무 재미가 있는 것이죠. 이것이 원래의 삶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누구의 인도를 받죠? 당연히 성령의 인도를 받겠지요. 그래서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들 열매가 나오는데, 갈라디아서 오 장 어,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그리고 전도 쪽으로 볼 것 같으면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십칠 절 초대교회가 받았던 그 응답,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 어, 열매도 맺을 수 있고 생명운동도 일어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 항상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지금 내가, 어, 영의 생각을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육신의 생각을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그 생각만 해도요 우리가 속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결론은 어떻게 우리가, 어, 맺어야 되느냐? 성경에 보면 여러 가지 예들이 있어요. 먼저 성령의 인도를 받은 사람들, 대표적인 사람들이 보면요, 히브리서 십일 장의 인물들이지요. 그래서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된 사람들은요, 성경을 빨리 이해하려고 그러면요, 히브리서 십일 장을 빨리 먼저 읽어보면 돼요. 성경에 보면 많은 인물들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어, 히브리서 십일 장을 먼저 딱 읽어보면, 아, 성경 전체가 이렇게 흘러가는 것이구나, 바로 이렇게 좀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 아직도 안 읽어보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거기 보면요, 여러분들이 늘 듣는 사람들 이름 그거 다 나와 있어요. 성경을 빨리 이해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또 로마서 십육 장, 성령에 처음부터 성령에 인도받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일곱 렘넌트, 성령에 인도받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육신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다시 말해서 마귀의 인도지요. 성경에는 이런 예들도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영적인 것을 중심으로 선택하지 않고 늘 육신 중심으로 선택하는 사람들, 지금도 이런 사람이 많아요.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에 늘 그 기준이 육신 중심 생각이라. 선택, 모든 것이 결정, 육신 중심 결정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결국은 인생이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오늘부터 여러분들은 하루를 살아갈 때에 영적 중심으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하나님하고 쌓인 이 코드가 맞아요. 자, 그러면 성경에 이 육신 중심으로 마귀 인도받는 사람들, 첫 번째 예가 아담 하와지요. 아담 하와가 무슨 선택을 했느냐? 육신 중심의 선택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언약을 무시하고 사단이 먹는 선악과 가지고 유혹할 때 그 중심으로 선택을 했단 말입니다. 그래가지고 온 것이 무엇입니까? 인류의 비극, 인생, 인, 인생, 인생고가 시작됐단 말이죠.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영원한 멸망. 하나님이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인생고도 시작됐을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이 세상을 떠나는 날은 영원한 지옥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또 보면 누가 나오는가 하면 요한일서 삼 장 십이 절, 창세기 사 장 사건이죠. 가인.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였단 말이죠. 가인이 악한 자에게 속하여서 동생 아기, 동생 아벨을 죽였다가 나와요. 만약에 가인이 영적인 선택을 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요? 회개해야 되지요. 아, 내가 언약을 놓쳐가지고 죄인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 나갈 때 피에, 피, 피를 가지고 나가야 되는데 내가 피 없는 제사를 드렸구나. 언약을 놓친 제사를 드렸구나. 회개하고 자기도 양 잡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피의 제사를 드리면 됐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가인은 무슨 중심으로 선택했습니까? 육신 중심으로 선택한 거예요. 왜 하나님은 나의 제사를 안 받고 동생의 제사를 받느냐? 속에 분한 생각이 가득 찬 거예요. 그 생각을 누가 주었다고요? 마귀가 주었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육신적인 중심으로 선택해가지고 결국은 살인자가 됐단 말이죠. 여러분들도 이게 그냥 듣고 지나갈 일이 아닙니다. 육신 중심의 선택을 하면요, 반드시 우리는요, 후회하거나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도 진행형입니다. 가정에서도 그렇고 회사에서도 그렇고 교회에서도 그렇고 우리가 항상 문제, 사건 이런 앞에서 뭘 중, 무엇 중심으로 우리가 선택해야 되느냐면 영의 생각을 중심으로 선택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그리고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 누가 나오지요? 가룟 유다. 가룟 유다가 육신적인 선택을 했어요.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이 사단이, 이 마귀에 넣었단 말이죠. 그걸 선택했단 말이죠. 결국 가룟 유다는요, 실패의 인생을 했습니다. 인생을 살았지요. 자, 그래서 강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영적 세계. 영적인 존재인 우리는요, 영적 세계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됩니다. 영적 세계는 알고 보면 간단하거든요. 하나님이냐 마귀냐 둘 중 하나입니다. 내가 어느 편에 서서 살아가느냐 이거지요. 내가 하나님 편에 서서 살아가느냐, 하나님 편에, 어, 마귀의 편에 서서 살아가느냐. 내가 말을 할 때도 하나님 편에서 말을 하느냐, 마귀의 편에 서서 말을 하느냐. 그러니까 모든 선택, 결정, 우리가 그 순간에 무조건 하지 말고 내 마음에 든, 드는 생각이 다 내 생각이 아니거든요. 반드시 지금 내가 이, 어, 선택하려고 하는데 내가 지금 하나님 편에 있느냐 아니면 마귀의 편에서 내가 결정하려고 하느냐 딱 분별해 보면요, 판단이 섭니다. 말도 함부로 하지 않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까, 아, 내가 복음적인 말을 해야 되겠구나. 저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해야 되겠구나.
우리가 자녀들이, 자녀들에 대한 기대가 많잖아요. 근데 자녀들이 부모의 뜻에 맞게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이렇게 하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단 말이지요. 그러면 대부분 부모들이 잔소리를 합니다. 공부하라 뭐. 그때요, 여러분들이 복음적으로 이야기해야 돼요. 네가 지금 게임에 빠져가지고 공부가 잘 되지 않, 잘 안 되고 있지 않느냐. 그래서 너에게는 복음이 필요한 것이야. 너는 하나님의 자녀고 이 시대의 렘넌트인데 하나님이 분명히 너에 대한 계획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네 힘으로 안 되니까 그 게임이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나에게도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이구나. 같이 기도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녀들을 훈계할 때도 항상 복음적으로, 그리고 사람들을 도와줄 때도 대부분 사람들을 막 지적하잖아요. 이 잘못된 것을 지적하고 이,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막 고치라 하는데 우리는요 복음적인 말을 해야 된단 말이죠. 어떻게 하든지 그 사람들에게 힘을 주고 그리고 답이 되도록. 그게 하루아침에 되어지는 건 아닙니다. 누리고 있으면 돼요. 그래서 이것이 어, 하루아침에 되어지는 것이 아니니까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역사하시니까 지금 우리가 메시지를 쭉 정리해서 이렇게 하는 이유는 그걸 연결해서 묵상해보라 이거죠. 우리가 지난번에 영적 세계에 대해서 십 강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연결해서 쭉 묵상하면요, 문제 앞에서 그것이 생각이 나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영적 세계 항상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첫 시간으로 우리가 영적 문제에 잡혀 있는 사람들을 도와주려고 할 때는 먼저 사람의 구성 요소가 어떻게 되어지는지 알고, 내가 영적인 세계를 알고 누리고 도와줘야지 그 사람을 제대로 도와줄 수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사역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영적인 가치관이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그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런 증거들이 여러분들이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 말세가 되어질수록 영적 세계에 혼란이 오고 많은 사람들의 가치관이 지금 육신 중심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고 인생을 방황하고 있고 어떤 사람은 절망과 또 낙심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복음을 가진 자로서 먼저 우리가 복음을 누리게 하여 주옵시고, 더 나아가서 인간이 무, 인간의 요소가 무엇인지 바로 알아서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많은 사람을 도와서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새로운 삶을 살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된 생명, 참된 평안, 참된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